와, 헐, 에? 오. 어서오세요, 슈뻘맨의 영식형입니다. 오늘 엉뚱한 걸 엉뚱하게 리뷰하는 엉뚱리 오늘의 제품 바로 이태리 타올. 이것은 모두 목욕탕에서 한 번쯤 봤듯이 때타올입니다. 때타올. 성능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언박싱. 아, 아, 이거는 때타올이 아니었네. 이거 포장지가 때타올 같아서 착각했네. 이태리 타올 쫀드기. 쫀드기였습니다. 쫀드기. 그러면 이 이태리 타올과 진짜 이태리 타올 비교. 이것은 목욕탕 때타올, 이것은 쫀드기. 와, 저 진짜 비슷해. 포장지만 봤을 땐 싱크로율 구십구 점 구 퍼센트. 아, 지금 코로나 때문에 내가 목욕탕 못 간 지 오래돼가지고 때 좀 밀라고 사실 이거 이태리 타올 산 건데 바뀌었습니다. 지금 어쩔 수 없이 샀기 때문에 바로 시식. 이 쫀드기는 다들 한 번쯤은 봤을 학교 앞 문구점에 파는 그 간식. 쫙 뜯어서 겉에는 설탕이 있어 달달하고 쫀드기는 꽤 고소한 맛. 오, 맛있는데? 자, 그럼 이 때밀이를 사왔고 내 몸에 때도 가득하기 때문에 바로 여기서 때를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서 때리민다고?
너무 많아, 때가. 목욕탕 못 간지 너무 오래됐어. 때밀이 양손 확보. 아, 냄새 안 나겠지? 아, 잠깐만, 맞아, 와봐.
아, 오바야.
잠깐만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냄새 나는지 너 확인 좀 해줘. 진짜, 진짜.
아, 당연히 나겠지.
아, 아, 진짜 안 나서 그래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.
진짜, 진짜. 아니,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줘.
알겠어.
숨 안 쉬지 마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!